무릎 퇴행성 관절염 자가 진단 테스트입니다.
네.
총 여섯 개의 문항을 알려드릴 텐데요.
네.
음. 몇 개나 해당이 되는지 한번 체크하십시오.
아, 예, 예. 자, 이거 몇, 몇 개입니까, 다들? 예, 예.
전 두 개.
저는 세 개.
저도 세 개.
저는 뭐 해당 사항이 없네요.
어, 좋겠다.
오, 건강하시고 관절이 튼튼하시구나.
저도 영계입니다.
영계.
예.
어.
아, 우리 둘은 애무네요, 애무.
네.
애기 무릎.
야,
아유, 세상에. 어,
영계 M까지.
아까 탈모에서 고개 숙이시더니 여기서.
아, 무릎, 무릎 자체는 좀, 예, 관절은 짱짱한 것 같아요.
바짝 드셨어요.
예.
네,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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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러분,
오.
덤벨, 덤벨.
요만한 덤벨. 요게 몇 킬로짜리일까요?
오 킬로그램.
네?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정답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 킬로그램.
아, 예.
우리 몸의 몸무게가, 이걸 왜 제가 들고 나왔냐면, 우리 몸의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늘어날 때마다 이 무게만큼 압력이 무릎에 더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아, 무릎에.
몸무게
일 킬로그램에 오 킬로그램.
오
네.
저 그럼 임신했을 때 삼십 킬로그램 쪘었거든요.
그럼
백오십 킬로그램에
백오십 킬로그램. 어, 내 무릎 어떡해.
무릎이
날마다 스쿼트 하셨겠네요, 거의.
와.
그런 거에 치면 되게 건강한 거예요.
네.
아, 야.
아니, 그럼 이 흐름대로라면 결국 최악의 염증은 결국 비만인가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야, 맞
우리가 살이 쪄서 장기 내부나 장기 사이사이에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이 지방세포에서는 아디포카인이라고 하는 염증 물질을 분비하게 되는데요. 음. 이렇게 생긴 염증 물질은 에너지 대사의 장애를 유발하고 결국 비만이 가속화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비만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죠. 대표적인 것으로 몸에 좋지 않은 음식물을 섭취하는 거죠. 아, 실제로 인스턴트 음식 섭취 그리고 음. 스트레스가 염증 반응을 발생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이미 확인되어 있습니다.